작은 마을의 끝자락에는 낡았지만 아주 멋진 집, 빌라 빌레쿨라가 있었어요. 그 옆집에는 토미와 아니카라는 착한 남매가 살았죠. 남매는 함께 놀 새로운 친구가 생기기를 매일같이 바랐답니다. 그러던 어느 화창한 날, 정말 이상한 소녀가 나타났어요. 소녀는 길을 거꾸로 걸어오고 있었죠. 머리는 당근처럼 빨갛고 양갈래로 떼쓴 머리는 뻣뻣하게 뻗쳐 있었어요. 게다가 양쪽 스타킹 색깔도 달랐답니다. 바로 삐삐 롱스타킹이었어요. 내 이름은 삐삐 롱스타킹이야. 소녀가 쾌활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이건 내 원숭이, 닐슨 씨란다. 삐삐의 어깨 위에서 작은 원숭이가 모자를 벗어 꾸벅 인사했어요. 집 현관에는 점박이 말 한 마리가 서서 귀리를 우물우물 먹고 있었죠. 토미와 아니카는 눈이 동그래졌어요. 원숭이와 말을 키우는 친구라니. 혼자 사니? 아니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럼 선장인 우리 아빠는 바다에 계시고 엄마는 천사거든. 난 혼자서도 뭐든지 잘해. 삐삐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삐삐의 집안은 더욱 놀라웠어요. 벽에는 멋진 그림들이 걸려 있었고 가구들은 제멋대로 놓여 있었죠. 삐삐는 금화가 가득 든 가방을 열어 보여주며 말했어요. 이걸로 사탕을 산더미처럼 살 수 있어. 삐삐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주겠다며 부엌으로 달려갔어요. 계란을 머리 위로 던져 깨뜨리고 반죽을 공중으로 휙휙 던져 뒤집었죠. 팬케이크가 천장에 철썩 붙기도 했지만 정말 재미있었어요. 삐삐와 토미, 아니카는 보물찾기 대장이 되어 밖으로 나갔어요. 삐삐는 낡은 깡통을 발견하고는 외쳤죠. 와, 정말 멋진 보물이야. 여기다 과자를 담으면 딱 좋겠네. 삐삐에게는 세상 모든 것이 신기한 보물이었어요. 그때 덩치 큰 아이들이 작은 아이를 괴롭히는 것을 보았어요. 삐삐는 성큼성큼 다가가 말했죠. 약한 친구를 괴롭히는 건 아주 못된 짓이야. 덩치 큰 아이들은 삐삐를 비웃었어요. 하지만 바로 다음 순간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삐삐가 가장 덩치가 큰 아이를 한 손으로 번쩍 들어 올린 거예요. 삐삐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소녀였거든요. 삐삐의 소문은 마을에 금방 퍼졌어요. 경찰관 두 명이 빌라 빌레쿨라로 찾아왔죠. 어린이는 어른 없이 혼자 살 수 없단다. 널 어린이집으로 데려가야겠어. 싫어요. 삐삐는 경찰관들을 피해 지붕 위로 훌쩍 올라가 버렸어요. 나 잡아봐라. 삐삐는 굴뚝 꼭대기에서 경찰관들을 향해 손을 흔들며 깔깔 웃었어요. 경찰관들은 삐삐를 잡으려다 진땀만 뺐어요. 결국 삐삐는 지쳐버린 경찰관들을 한 팔에 한 명씩 안아들고는 문 밖으로 데려다 주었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어느 날 마을에 서커스단이 왔어요. 삐삐와 토미, 아니카도 구경을 갔죠. 삐삐는 무대 위에서 말을 타는 곡예사를 보더니 자기도 해보고 싶어졌어요.
삐삐는 성큼성큼 무대로 걸어나가더니 달리는 말 등 위로 훌쩍 뛰어올랐어요. 그리고는 한 발로 서서 멋지게 균형을 잡았죠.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다음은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다는 스트롱맨 아돌프의 차례였어요. 나를 이기는 사람에게는 그 말을 주겠다. 아돌프가 소리쳤죠. 삐삐가 손을 번쩍 들었어요. 제가 한번 해볼래요. 사람들은 모두 비웃었지만 삐삐는 스트롱맨 아돌프를 가뿐하게 들어올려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아돌프는 얼굴이 빨개졌고 사람들은 그 어떤 공연보다도 더 큰 박수와 환호를 보냈답니다. 토미와 아니카는 학교에 가는 것이 재미있다고 말했어요. 삐삐도 학교에 가보기로 했죠. 하지만 삐삐에게 학교는 너무 이상한 곳이었어요. 왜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하는지, 왜 마음대로 그림을 그리면 안 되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삐삐는 선생님께 정중하게 인사하고 학교를 나왔어요. 학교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방학 때 또 놀러 올게요. 비록 학교는 하루 만에 그만뒀지만 삐삐는 토미, 아니카와 매일매일 신나게 놀았답니다. 삐삐는 때로는 엉뚱하고 제멋대로였지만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졌어요. 어려운 친구를 보면 언제나 먼저 나서서 도와주었고 슬픈 친구가 있으면 재미있는 이야기로 웃게 만들어주었죠. 토미와 아니카에게 삐삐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친구였어요. 삐삐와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신나는 모험이었거든요. 세 친구는 빌레쿨라의 정원에서 말을 타고 보물을 찾고 나무에 오르며 행복한 하루를 보냈답니다. 작가 소개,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쓴 작가는 스웨덴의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1907-2002 할머니예요. 린드그렌은 아픈 딸을 위해 삐삐 롱스타킹 이야기를 지어 들려주기 시작했대요. 그녀는 삐삐뿐만 아니라 에밀은 사고뭉치, 미오, 나의 미오 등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사랑받는 수많은 동화를 썼답니다. 린드그렌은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상상하고 용감하게 행동하며 무엇보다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글을 썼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주고 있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삐삐 롱스타킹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나답게 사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보여줘요. 삐삐는 어른들이 정해놓은 규칙을 따르기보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탐험하고 즐기죠. 또한 삐삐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힘을 약한 친구들을 돕는 데 사용해요. 진정한 강함은 다른 사람을 돕는 따뜻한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려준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마음속에 삐삐를 꺼내어 더 용감하고 더 자유롭고 더 즐겁게 살아가라고 응원해주고 있어요.